이 광야에 와서 제가 접하게 된 것이 결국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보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노예로 이집트에서 미츠라임에서 살다가 광야로 가시잖아요. 광야로 가신 이유가 무엇이냐면 광야에는 방해물이 없어요. 광야밖에 없어요. <laughs> 루아흐와 나, 나와 루아흐. <laughs> 아라드 바람이, 이스라엘에서 바람이 제일 많이 강하게 부는 도시 3위래요. 3위. 이 아라드가. 네, 이 루아흐가 강하게 <laughs> 역사하시는 곳에 와서 8년을 지냈는데 이 광야에서 진짜 방해물이라는 것이 거의 없고 이스라엘리들이 그래요. 너 아라드에서 산다고. Why? 그래요. Why? <laughs> 라마. 왜 거기서 사느냐? 뭐 하면서 사느냐? 지루하지 않느냐? 뭐 이런 얘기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광야라는 곳은 그 방해물이 없구나. 네. 여기는요, 광야 나가시면 안 터져요. 이 폰도 다 <laughs> 죽어요. 그런 곳이구나, 광야는. 그래서 어쨌든 이 광야에 있으면서 그 하나님께서 어떻게 저를 다시 만나주시는지의 이 과정을 꼭 제가 추려서 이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하면은 어떻게 생각하는 게 좋을까? 그러니까 좋을까라고 그러면 좀 어폐가 있고, 네, 한번 들어보세요. 자, <laughs> 그래서 이 하나님의 계시, 하나님께서 당신 자신을 어떻게 계시하시기로 작정하셨는지, 선택하셨는지, 이것이 얼마나 큰 복음인지를 저희가 이제 쭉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토라의 의미, 토라라고 이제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그래서 토라 하면은 엄밀히 따지면은 technically 모세 오경이에요. 그죠? 그 다음에 나머지는 타나흐라고 그러잖아요. 히브리 성경은 타나흐, 그 다음에 우리는 신약 있잖아요. 근데 이 토라의 의미를, 큰 의미를 봤었을 때 토라의 의미는 뭐냐면 가르침 또는 지시예요. 그 히브리어를 그냥 순수하게 보자면은, 그렇다면은 당연히 토라 하면은 하나님의 모든 가르침은 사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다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 히브리어 토라를 보게 되면은 이 토라라는 단어가 양궁의 세계에서 사용하는 언어로부터 왔습니다. 이 토라라는 단어가. 그래서 이 양궁, 우리 대한민국, 아야, 세계 넘버원 챔피언 대한민국이 우리 양궁 하면은 우리죠. 우리 민족이죠. 그래서 굉장히 저희는 이 토라 하면은 이 뭔가 내면에서 확 뭐 있어야 돼요. 우리 민족적으로. 근데 어쨌든 왜 이것이 양궁이랑 관계가 있느냐? 이 토라와 같은 어근에서 왔습니다. 같은 어근이 야레예요. 야레 토라 비슷하죠? 근데 이 야레라는 단어는 조준한다는 뜻이에요. 조준. 그래서 사실 조준을 바로 조준하는데 한참 시간 보내잖아요. 그죠? 우리 양궁 선수들 보면은 뭐 여기다 이렇게 대면서 막 한참을 본 다음에 그 다음에 딱 놓는, 딱 자기가 확실히 조준했다 하면 그때 딱 놓잖아요. 그러면 이게 적중이냐 아니냐가 이제 그때 판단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조준이 제일 중요해요. 양궁에서는. 그죠? 이 조준이라는 단어는 야레, 그리고 적중하다가 토라가 된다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굉장히 재미있어요. 하나님께서 절대 지루하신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정말 탁월하세요. 이 visually 가르치시고 막 이 언어로도 가르치시고 막 하시는 거 보면은 와, 정말 놀랍습니다. 그래서 이 과녁에 적중하는 것이 바로 토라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그러나 바로 조준해야지만이 적중을 할 수 있는 거죠. 그죠? 동의가 되시죠? 이게 조준을 잘못하면은 빗나갈 수밖에 없어요. 그죠? 그래서 이 토라라는 것 자체는 하나님이 이 창조주로서 우리에게 정말 원하시고 간절히 아버지로서 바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적중하는 인생을 살기를 원하신다는, 이 적중한 창조주니까 적중이 뭔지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계신다는 거죠. 그죠? 근데 조준을 바로 해야 돼요. 우리가 엉뚱한 데 조준하고 있으면은 막 이제 난리가 나는 거죠. 그죠? 옆집 사람 죽고 막 <laughs> 옆집 개도 죽고 막 다 빈트 나가는 인생 사는 거죠. 네. 그래서 이 토라가 큰 의미에서 보자면은 하나님의 가르침 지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첫 번째로는 창조주는 어떤 분이신지, 그 창조주가 누군지를 모르면 그냥 끝난 게임이에요. 그러니까 고대 근동에서도 메소포타미아, 이집트, 가나안, 헷 이런 데서도 수많은 창조 실화를 다 갖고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적중하지 않는 엉뚱한 신화들이에요. 네. 근데 그게 위대한 문명이잖아요. 우리 어렸을 때부터 메소포타미아 위대한 문명, 뭐 힌두 문명, 그죠? 인더스강, 중국, 뭐 유프라테스강, 그죠? 티그리스강, 위대한 문명, 와, 해서 막 엄청난 바벨론 신화, 무슨 신화, 신화가 있는데 창조주에 대해서 지금 엉뚱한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죠. 모르기 때문에. 그런 가운데서 고대 근동 적중 완전 중앙에서 창조주 하나님께서 당신이 어떤 분이신지를 창조 이야기를 통해서 계시를 하시기 시작하십니다. 그게 창세기 1장이죠. 네, 과학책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성경 말씀은 과학책으로 우리가 현대인이 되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과학적으로 자꾸 생각을 하면서 말씀을, 그러니까 과학을 갖고 말씀을 자꾸 보게 돼요. 그러니까 앞뒤 안 맞는 것 같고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러는데 사실 고대 근동의 그 청중이 첫 번째 청중이죠. 어쨌든 창조주는 어떤 분이신지 그것을 계시하십니다. 그 다음에 우리 인간은 어떻게 창조된 존재인지 그것을 너무 정확하게 말씀해 주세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창조주가 우리와 어떻게 관계하시는 분이신지 언약을 맺으세요. 네, 언약이라는 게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창조주와 어떻게 관계해야 하는지, 언약 관계라는 게 무엇인지 이것에 대해서 미주알 고주알 자세하게 말씀해 주시는, 그것을 계시해 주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가르침이에요. 창조주가 얘기 안 해주면 우리는 알 길이 없어요. 정말 알 길이 없어요. 그래서 이 토라를 통해서 우리가 조준을 바로 해서 적중하는 삶을, 그게 생명의 삶이요. 그게 영생의 삶이요. 그것을 우리 삶의 지침서가 되지 안 될 수가 없어요. 삶의 지침서가 안 된다면 뭘 믿고 뭘 어떻게 살려고 하는지, 네, 적중할 수 있는지 과연 이런 걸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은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의 의도에 적중하지 못하고 과녁을 빗나가는 것은 무엇을 뜻하는 것인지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적중하는 게 토라잖아요. 야레를 해가지고 적중하면 토라, 토라의 삶을 사는 거죠. 근데 빗나간단 말이에요. 창조주의 의도에 빗나가는 삶을 우리가 많이 살잖아요. 엄청 빗나가잖아요. 막 엉뚱하게 다 살다가 막 그런 간증 저는 너무 많거든요. 네. 이 빗나가는 것은 무엇을 뜻하는 것일까 했었을 때 여러분 실제로 성경 안에서 진짜 히브리어로 다 찾아보세요. 히브리어를 다 찾아보시면은 그 중에 가장 많이 쓰여지는 단어가 바로 이 하타라는 단어를 제일 많이 쓰세요. 근데 이 하타, 여러분 이거는 헬라어 신약에 와서도 똑같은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근데 이 죄의 근본적인 의미, 죄라는 단어가 성경에 나왔었을 때 이 하타라는 단어를 가장 많이 쓰고 있는데 이 죄, 이게 근본적으로 무슨 뜻이냐면은 아무리 과녁의 정중앙과 아무리 가까워도, 그죠? 여기가 적중이잖아요. 그럼 이렇게 가까워도 빗나가는 것은 빗나가는 것이, 빗나가는 것이 하타라는 거예요. 적중하지 못하는 것이 빗나가는 거잖아요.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창조주께서는 이것이 빗나가는 것에 대해서 그것을 하타. 저는 어렸을 때부터 모태신앙이니까 죄하면은요, 나이가 이제 더 크면서 다 달라져요. 어렸을 때는 뭐 사탕 먹으면 안 된 거였다가 <laughs> 이제 좀 크면은 좀 장성한 어른이 되어서는 뭐 술에다 담배에다 뭐에다 뭐에다 뭐 이런 거잖아요. 행동, 주로 다 행동을 말을 해요. 죄는 이런 거다. 죄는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 네, 더 근본적인, 더 본질적인 이 죄에 대한 의미는 빗나간다. 하나님은, 창조주는 빗나가는 인생 살면 너무 고통스럽다. 그렇게 살지 말아라. 지옥 같다. 지옥 같은 인생 살지 말아라. 를 진짜 아버지로서 호소하시는 거예요. 호소. 우리에게 그것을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왜? 너무 고통스럽게 사는 거예요. 너무 빗나가니까 한없이 빗나가는 거예요. 우리의 진짜 DNA, 우리의 본질과 너무 동떨어진 삶을 추구하면서 살다 보니까 죽겠는 거예요. 죽겠는 거. 그러니까 그렇게 살지 말아라. <laughs> 그렇게 살도록 내가 만들지 않았다. 그게 지금 창조주의 입장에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타 하지 말아라. 헬라어도 보면은 똑같은 빗나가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지금 헬라어를 까먹었는데. 그러니까 창조주 의도에 적중하는 가르침이 이 토라에 따라서 살았었을 때는 적중을 하기 때문에 나의 만들어진 이 본질 DNA랑 이게 맞아요. 맞으니까 얼마나 편하겠어요. 편하죠. 기쁘죠. 감사하죠. 이게 딱 맞아떨어지니까. 근데 창조주의 의도를 빗나가는 것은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내 안에서 부딪히는 것도 많죠. 힘들어요. 네, 힘들 수밖에 없어요. 빗나갔으니까. 그죠? 양궁에서 여러분 딱 그 빨간 거 있잖아요. bullseye라고 그러죠. 영어로는. 그 bullseye를 못 맞추면은 여러분 점수 나와요? 안 나와요? 바로 그 bullseye 바로 옆에 막 1mm가 딱 떨어졌어. 그래도 아니에요. 점수 안 줘요. 그러니까 빗나가는 것은 빗나가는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진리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어떤 우리가 측정하는 방법은요, 겉으로 나오는 걸 많이 하기 때문에 살인하면은 엄청 빗나가는 거라고 하고, 그다음에 내 마음속으로 누구를 판단하는 거는 안 나타났잖아요. 내 마음, 내 생각 속에서 하는 거니까 안 들켰잖아요. 그럼 뭐 그거는 좀 괜찮아. 있어요. 우리는 겉으로 나타나는 것은 어머머 걔가 그랬대 막 이러면서 이러지만 내면에서 내가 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괴롭지만 그게 드러나지만 않으면 어느 정도는 이게 간단 말이에요. 힘들어도 어느 정도는 내가 이제 지탱을 하고 간단 말이에요. 근데 예수님이 뭐라 그러셨죠? 예수님이 형제를 미워하는 것이 형제를 살인하는 거랑 똑같다라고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뭐냐면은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빗나가는 것은 살인이 되던 이렇게 너무 적중, 거의 가까이 왔던 상관없는 거예요. 빗나가는 것은 빗나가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이 비진리 거짓 안에서 빗나가는 인생을 살지 말아라. 왜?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그것을 살지 않기를 원하시죠. 그렇게 만드시지도 않았으니까. 그러니까 창조주 하나님은 토라를 통해 하나님 당신을 계시해 주심으로 인류가 더 이상 이 비진리, 거짓, 불의, 부정부패, 고통, 서로 죽이고 싸우고 비난하고 경쟁하고 막 그런 거 스스로 속이고 남도 속이면서 사는 이 빗나가는 인생, 죽음의 인생, 내 안에 내 주변에 지옥을 창출해내면서 사는 인생은 그만 살아라. 너무 괴롭지 않니? 그걸 권면하시는 거죠. 그분이 원하시는 것은 진리에 적중하는 인생을 살기를 원하시고, 당연하죠. 이것은 창조주로서 그런 마음이 있으십니다. 인류가 진리에 적중하는 인생을 살도록, 이거는 크리스찬만이 아니, 하나님은요 인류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인류가 회복되어지는 거기까지 가는 것이 합당하고 마땅하신 분이십니다. 이 생명의 길을 선택하면서 살도록 이스라엘을 백성으로 선택하시고 세우셔요. 이스라엘 없었습니다. 여러분, 유대인이 어디 있었어요? 유대인 없잖아요. 유대인 없고 아브라함도 메소포타미아에서 살던 이방인이 이브리가 된 거죠. 그죠? 강을 건너서 정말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하나님께서 구원을 하시는 역사가 아브라함에게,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 일어나게 되면서 언약을 맺으시고 이 언약 관계를 통해서 창조주와 사람, 우리는 어떤 관계를 맺는지를 구체적으로 보여주시는 게 이제 이 토라 속에서 쫙 나오는 스토리들인 거죠. 그래서 창조주의 속성에 걸맞는 이 생명과 기쁨이 넘치는 삶의 방식이 라이프스타일을 계시를 해주시면서 너희가 이렇게 살았었을 때 비로소 기쁨이고 비로소 행복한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